미나리 강회를 해보겠습니다. 미나리 강회 요구사항에 보면은 강회의 폭은 1.5cm, 길이는 5cm를 만들어야 되고요. 강회는 8개를 만들어 초고추장과 함께 제출해야 됩니다. 우리가 미나리 강회는 이렇게 35분인데요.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미나리도 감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좀 요하는 난이도가 있는 작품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들어가면은 고기를 핏물을 빼야 됩니다. 이렇게 핏물 빼가 준비하시고요. 달걀은 또 교차 오염이 없도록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준비하고, 자, 미나리는 이렇게 잎이 있으면 이렇게 떼내시면 됩니다. 떼내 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다 전처리 해놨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오늘 미나리로 데치고 그 다음에 편육을 삶아야 되기 때문에 물을 이렇게 미리 올려놔야 됩니다. 다른 전처리 할 동안에. 자, 이렇게. 그리고 고기를 삶으면 조금 물이 조금 오래 걸려, 한 10분 이상 삶아야 되기 때문에 물이 졸여지면은 안 되니까 조금 넉넉하게 부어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육수를 먹을 때는 찬물에 끓이고요. 여러분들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육수를 먹을 때는 찬물에 끓이고요. 편육을 먹을 때는 끓는 물에 해야 됩니다. 그럼 오늘은 우리가 편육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뭐를 해야 됩니까? 끓는 물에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미나리 데쳐내고 버리고 또 그 물에다가 또 다시 물 올려 가지고 편육 삶으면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미나리 데쳐내는 물에 그대로 삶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하고요. 한번 달걀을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오늘은 계란 지단이 조금 도톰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소금 조금 집어넣고요. 자, 저을 때는 흰자부터 먼저 저어줍니다. 자, 물 끓고 있으면은 자, 미나리를 한번 데쳐 볼게요. 소금 약. 자, 뿌리 쪽부터 먼저 이렇게 데쳐줍니다. 살짝만 데치면 됩니다. 자, 찬물에 담그고요. 건져서 물기를 닦아줍니다. 자, 고기 집어넣어줍니다. 끓는 물에 한 10분 정도 삶아야 되거든요. 자, 요거 물기 좀 닦아주시고요. 자, 홍고추는 4cm 8개가 있어야 됩니다.
4 곱하기 0.5 정도, 0.5로 하시면 됩니다. 0.5cm. 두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좀 도톰한 거면 좀 잘라내셔도 돼요. 자, 8개를 준비해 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미나리가 이게 너무 크면은 감아 놓으면은 그거 이렇게 폼이 안 납니다. 이렇게 반을 잘라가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미나리도 준비합니다. 이렇게 준비해놓고. 자, 시간이 있으면은 우리가 설은 우리가 한식에는 곁들임장 나가는 거는 초고추장만 나가면 됩니다. 자, 요거를 한 티스푼 하시고요. 설탕도 한 티스푼 정도 넣으시면 돼요. 그 설탕부터 먼저 넣어주고요. 자, 불이 아주 고기가 삶길 동안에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초고추장, 설탕, 식초. 기름장 만들어 놓습니다. 자, 이게 이제 시간은 바쁘고 하면은 잘 안 삶아지면은 이렇게 대충 삶아지면 한번 잘라가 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좀 빨리 삶아집니다.
잘 보고 잘라야 됩니다. 자, 미나리 준비해 놨고요. 그 다음에 홍고추 준비해 놨고, 그 다음에 초고추장 만들어 놨어요. 초고추장은 엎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쪽에다가 좀 치울게요. 고기가 다 삶아지면은 이렇게 끄집어냅니다. 모양을 약간 잡아주고요. 자, 식힌 다음에 썰면 예쁘게 썰어집니다. 오늘은 계란이 도톰하게 약간 도톰하게 붙여야 됩니다. 자, 흰자. 흰자는 한꺼번에 다 붙이면 뒤집기가 힘들거든요. 한 두 분 정도 나눠가 그거 하시면 좋아요.
자, 고기 한번 썰어 볼게요. 5cm, 1.5cm. 자, 요렇게 조금 자, 1.5cm. 자, 요렇게 이제 센치가 요런 거는 뭐 요거가 이렇게 센치가 잘 안 되잖아, 그죠? 그러면은 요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땜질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면 깜쪽같이, 그죠? 응. 자, 1.5cm. 자, 이렇게 눌리면 또 센치가 나옵니다. 안 되는 거는.
자, 그 다음에 5cm. 자, 5cm. 1.5cm 하나, 둘, 세 개, 네 개. 자, 고기 넣고요. 그 쉬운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고기 넣고, 이거 시험장에서 주물리고 하면은 시간이 안 되거든요. 요 잘라놨는 거 요 집어넣고, 자, 4개 쭉 할게. 자, 빨리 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자, 홍고추 넣고, 자, 이렇게 딱 지세요. 지고 이렇게 감으세요. 한 번을 감든지 두 번을 감든지 세 번을 감든지 요 넓이가 비슷하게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고기 있는데 집어넣어 보세요. 이렇게. 자, 그래서 가위로 좀 잘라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자, 요 사이를 흰자와 고기 사이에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시험장에서 빨리 해내야 되기 때문에 빨리 해야 됩니다.
자, 요렇게 4개 요렇게 놔도 되고요. 요렇게 놓으면은 곁들임장을 그거 미나리 강회 완성입니다.